우리는 내 발전을 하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. 우리는 발전을 안 하고 뭉쳐 놓으면 터집니다. 우리는 발전을 안 하고 멈추면 어느 정도 있다가 터지는 것입니다. 한 바퀴는 십이 년 안팎입니다. 지금 지구 안에서는 그렇게 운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십이 지 사 주 사 개가 그냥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주기적으로 에너지가 흐르는 법칙이 있습니다. 정법 가족들은 꾸준히 공부하면 삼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세상 일은 그렇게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을 못했을 때 터지는 것입니다. 지식의 질량을 가진 나라가 왜 싸우기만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? 싸우지 말고 한 단 올라가야 합니다. 우리는 홍익인간 지도자들로 태어났습니다. 이제는 시간이 없습니다. 인류가 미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어야 할 사람들입니다. 안에 있었던 것은 총사면을 해야 합니다. 과정에 있었던 것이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갈 설계만 있다면 새로운 시작을 하자는 것입니다. 세계에 나아가야 하는데 다 전과자인 것입니다. 이것을 다 없애야 합니다. 아픔도 씻고 미래 발전을 이야기하면서 옛날 이야기를 하자는 것입니다. 내가 빛나게 살면 우리 조상들이 하는 다 빛이 납니다. 여태까지 있었던 것은 과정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 인생이 반짝반짝 빛이 날 때 인류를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세계를 보지 못하고 세계를 이롭게 하지 못하면 우리가 잘 사는 법은 없습니다.
앞으로는 인류사회에 필요한 것을 생산하지 못하면 잘 사는 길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. 자본주의고 민주주의에서 집 한 채만 가지고 있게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럼 공산주의를 해야 하는데 현실에 맞지 않습니다. 민주주의, 자본주의는 바르게 운영이 돼야 합니다. 지금 독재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. 민주주의, 공산주의, 자본주의의 독재로 가고 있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. 공산주의, 민주주의로 갈 만큼 질량이 크지 않았습니다. 앞장선 사람들이 자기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독재로 가는 것입니다. 법은 독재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법은 독재로 만들고 있습니다. 힘이 센 사람들의 방법으로 만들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. 이해가 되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. 법은 자연의 법칙이라야 공평한 것입니다. 대한민국이 잘 만들면 세계가 쓰게 되어 있습니다.